와, 여러분, 오늘은 진짜 깔끔쟁이 형님, 누님들 완전 좋아할 꿀템 하나 들고 왔습니다. 요거 뭐냐면요. 속옷, 양말, 수건까지 딱 정리해주는 무타공 설치 슬라이딩 서랍이에요. 먼저 설치가 기가 막혀요. 옷도 드릴도 필요 없이 그냥 착 붙이면 끝. 벽에 구멍 뚫을 필요 없음. 이 원룸, 오피스텔, 자취방 사는 분들도 부담 없이 딱 좋아요. 그리고 열 때도 일반 서랍들과 달리 그냥 쓱 슬라이딩 방식으로 당기면 되니까 서랍 열다 덜컥덜컥 걸릴 일 없고 뚜껑이 안 닫혀서 짜증날 일도 없습니다. 안에 보시면 칸이 고정되어 있어서 속옷, 양말, 손수건 등등 종류별로 딱딱 넣기 좋아요. 매일 서랍 열 때마다 뒤죽박죽 찾느라 헤매는 거 싫잖아요? 이제는 눈 감고도 찾을 수 있을 만큼 한눈에 착 정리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공간 활용이 끝내줘요. 보통 이런 수납장 바닥에 놓거나 테이블 위에 두는데 이건 벽에 딱 설치하니까 바닥은 훤하게 남아있어서 청소도 편하고 방이 훨씬 넓어 보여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화이트 톤의 깔끔한 곡선, 옆에 골드 포인트까지. 속옷, 양말 넣어두는 것뿐 아니라 그냥 인테리어 소품 같아요. 여러분, 정리 한번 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이제 양말짝 찾느라 아침부터 성질낼 필요 없어요. 깔끔하게 딱 정리하고 기분 좋은 하루 시작해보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